안녕하십니까. 중고등부 어, 부장을 맡고 있는 김수원 집사입니다. 이번 중고등부 수련회 어, 여러분들의 어, 성도 여러분들의 기도와 또 성원으로 어, 오늘 이렇게 마치게 되면 이 시간 어, 빌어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아, 먼저 우리 어, 학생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어, 교, 어, 교역자 교사 선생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학생들의 영적 성장을 어, 어, 교역자 섬기시는 정명용 전도사님, 그리고 부감이신 이재호 집사님, 중삼반을 섬기고 계신 김선중 권사님, 그리고 중일반을 섬기고 계신 최현정 집사님, 그리고 어, 고, 고삼반을 섬기고 계신 김진희 집사님, 그리고 고일반을 섬기고 계신 전치원 교사님, 그리고 중이반을 어, 맡고 있습니다. 김수원 부장입니다. 예. 어, 학생회가 많이 부족합니다. 어, 인원수나 모든 면에서 많이 부족하지만 어, 저희들이 어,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어, 아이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어, 기도와 헌신으로 어, 또 봉사로서 어, 섬김의 자세로서 아이들이 이 교회 안에서 어, 또 강하고 담대하게 그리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그것을 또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우리 그 청소년들을, 우리 아이들을 어, 양육하려고 부족하지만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많은 어, 기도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